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하나님, 제발 저들을 좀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지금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백성들이 너무 미련합니다. 미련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부러 그랬을까요? 모르고 그랬을까요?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 금송아지가 하나님이라고 알고 그랬을까요? 모르고 그랬을까요? 답이 뭔지 아십니까? 알고도 그랬고 모르고도 그랬어요. 내가 세상 살아보니까 이제 알겠더라고요. 사람들이요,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알면서도 모르고 그럽니다. 이 말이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세상이 그래요. 알면서도 몰라요. 잘못된 걸 알면서도 잘못되지 않았다고, 않았다고 말을 하고, 문제가 있으면서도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인간이에요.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금송아지를 향해 하나님이라고 말하면서 그 사람들이 문제가 있는 걸 몰랐을까요? 알았어요. 그런데 몰랐어요. 그게 인간이더라고요. 삶을 살아보니까. 여러분, 인간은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 진짜 미련합니다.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인간은 몰라요. 그래서 그 인간의 문제를 가지고 중재자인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발 저 사람들의 죄를 좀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사생결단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뭐라고요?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십시오. 하나님, 저 그냥 지옥 가도 좋으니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해 주시지 않으면 저도 지옥 가겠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서 사생결단을 냅니다. 그러면 이 사생결단을 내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모세의 말을 들어주셨을까요? 삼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예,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 너희들이 모르고 그랬지? 너희들이 알고 그랬지? 너희들이 알면서도 모르고 그랬지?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다. 누구든지 내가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릴 것이다. 모세, 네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사생결단하고 네가 기도한다 할지라도 죄 지은 사람들은 벌 받아야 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생각해 볼까요? 노승찬 목사는 하나님과 우리 성도님들 사이에 중보자가 될 수 있을까요? 저를 못 믿으십니까? 네, 저 믿으시면 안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과 성도 사이에 중보자가 될 수 없어요. 아무리 거룩해 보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깨끗해 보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야, 저분은 아무리 봐도 티끌만큼도 죄악이 없어 보인다 생각이 든다 할지라도 사람은 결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중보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 세상에 오셨을까요?
이사야 구 장 육 절이 그래서 이렇게 예언하는 거예요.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예수님이 탄생하셨어요. 왜 탄생하셨을까요? 그의 어깨에 뭐라고요? 정사를 메었고 대제사장의 어깨에 열두 지파의 이름에 새겨져 있는 그 보석을 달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오신 이유가 뭐냐면 저와 우리 성도님들 죄를 많이 짓고 내가 죄를 지어도 죄를 지었는지도 모르고, 아니 죄를 짓고 있으면서도 그걸 알면서도 모르는 그 부족한 인생들을 어깨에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 중보자로 나아가려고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탄절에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될 메시지가 뭐냐면, 우리 아기 예수님은 뭐하러 오셨습니까? 내 이름 어깨에 짊어지고 누구에게 나가려고? 하나님 앞에 나가려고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왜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셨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라고 제가 예수님이라고 쳐봅시다. 그럼 예수님은 누구도 알아야 되죠? 하나님도 알아야 되죠? 누구도 알아야 되죠? 사람도 알아야 되죠. 그러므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도 하고 예수님은 인간이시기도 합니다. 왜 그런 모습으로 세상에 오셨을까요? 예수님은 중개자니까. 인간의 입장에서도 서고 하나님의 입장에서도 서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간 역할을 하시려고 예수님은 하나님께 가장 가까운 모습으로도 오시고 인간에게 가장 가까운 모습으로도 오신 거예요. 막 잘난 인간들의 모습이 아니라 베들레헴 아주 시골 동네에 말 구유에 태어나셔서 가장 낮은 자리부터 인간의 연약함과 인간의 아픔과 인간의 고통을 다 경험하시면서 사람의 입장도 살피고 하나님의 입장도 살피면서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무엇하려고? 중간 역할을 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셨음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럼 이, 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이게 왜, 중, 왜 중요할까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하나님이 뭐 하시는 거죠? 참으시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 좀 참으십시오. 하나님 좀 용서해 주십시오. 사생결단할 때도 그 모세의 말씀을 듣지 않으셨던 하나님이 예수님이 중간다리 역할을 하시니 뭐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참으시는데 그냥 참는 것이 아니라 길이 참고 오래 참고 그 다음 뭐라 그러죠? 우리의 죄를 간과하시는 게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일이죠. 아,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가장 중요한, 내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뭐죠? 벌 받아야 될 내가 벌 받지 않고, 지옥 가야 될 내가 지옥 가지 않고, 나라는 인생이 이렇게 엉망으로 문제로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이 꾹 참으시고 내 죄를 간과하시면서 끝내는 나라는 사람의 이 죄악의 문제가 해결되도록 시간을 주시고 나를 위해 기도하시고 나를 이끄시는 역할을 누가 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그 역할을 하고 계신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서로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당신에게는 여전히 시간이 있습니다. 예, 시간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많습니다. 저는 성경 보니까 그래요. 시간이 생각보다 많아요. 너무 서두르지 마십시오. 너무 막 채찍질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은 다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지금 여기 우리가 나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중간 역할을 너무 잘하시니까 하나님이 막 벌 주고 싶은데 참고 참으시며 우리가 너무 죄가 큰데 그 죄를 간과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누구의 의로움을? 하나님의 의로움을 나타내고 있음을 성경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뭐라고요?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우리 성도님들 오늘 예배드리러 오셨죠? 겁 없이 오셨어요. 아니, 오늘 교회 오시면 우리 죄 많은 우리가 하나님이 벌 주시지 않을까요? 여기 벌 안 받을 사람 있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여기 천벌 받을 사람 가득하거든요. 저도 벌 받을 사람이에요. 여기 벌 받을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가 벌 받을 사람인지도 모르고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앞에 떠들고 있었던 것처럼 자기가 죄를 지었는데도 죄를 지었는지도 모르고, 아니 죄를 지었으면서도 알면서도 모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이 받아주실까요? 아니요. 우리 중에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그런데 오늘 겁없이 이렇게 나와서 성탄 축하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이 오셨으니까 가능한 거예요. 나는 하나님 앞에 못 나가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하나님 마음을 잘 달래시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고 하나님이 나의 죄에 대해서 간과하시며 나에게 시간을 주시고 나라는 사람이 달라질 수 있도록, 나라는 사람이 온전해질 수 있도록, 제발 이 부족한 인생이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아기 예수님이 오셔서 일하시니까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담력을 얻고 하나님 앞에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어지는 이십 절 말씀이 너무 좋아요. 보십시오. 그 길은 이 말씀 꼭 외워두십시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뭐라고요? 새로운 살길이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새로운 살길이요. 그래요. 예수님이 무슨 길입니까? 새로운 살 길이에요. 성탄절은 어떤 날입니까? 나에게 새로운 살 길이 열린 날이에요. 아, 예수님 오셔서 좋다, 기쁘다, 뭐 추리 보고 즐거워하고 그것으로 끝나시면 안 돼요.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뭐냐면 새로운 살 길이 나에게 생긴 거예요. 나에게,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내 자녀에게. 아무리 봐도, 아무리 유심히 봐도 살 길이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저 인생에도 예수님이 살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 전에 없던 새로운 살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는 소망합니다. 우리 잠실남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 때문에, 그 새로운 살길인 예수님 때문에 살 수 없던 자가 살아나고, 생명 없던 자가 생명을 경험하고, 어둠 속에 있던 자가 빛을 경험하고, 제발 안 된다, 힘이 없다, 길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살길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로운 빛을 경험하고 새로운 길을 경험하고 새로운 축복을 경험하는 이천이십오 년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